안녕하세요. 14강에서 15강으로 넘어가기 전에 서비스 강좌를 하나 넣었습니다. 당초 목차에는 있지 않은데 하다 보니까 이 부분도 선생님들한테, 동영상을 듣는 분들한테 좀 말씀해 드리는 게 이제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니까 14-1강으로 이제 제목을 한 강좌를 이제 추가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경매로 낙찰받을 수 있는 대표적인 이제 물건들이 뭐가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자 하세요. 그럼 이제 첫 번째로 이제 뭐가 있냐면 이제 주거용 부동산, 그렇죠? 사실은 이제 경매로 낙찰받을 수 있는 저것들은 보면 대표적인 거 말고 물건들을 보면 뭐가 있냐면 사실은 이제 등록된, 그러니까 부동산, 준부동산은 낙찰받을 수 있어요. 등기된 건 아시죠? 이제 부동산 등기부에 등재된 걸 이제 부동산 등기라고 얘기를 하고, 뭐 차량이나 선박, 뭐 비행기 이런 것들이 이제 등록하잖아요. 등기라고 안 하잖아요. 이렇게 등록되는 부동산도 요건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제 부동산 용어로 준부동산이라고 그래서 요것도 경매 물건일 수 있으세요. 그래서 등록된 게 보면 선박, 뭐 자동차, 비행기, 또 뭐가 있나요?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봤는데 이제 사실은 뭐 그렇게 일반적인 않고 자동차 경매는 꽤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쨌든 주거용 부동산을 보자 그러면 주거용 부동산에는 첫 번째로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제 아파트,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연립, 그 다음에 다가구, 다세대인 거죠 지금. 연립, 다가구라 다세대. 나중에 그 뒷부분에 가서 요거 말고 이제 그 구체적으로 한 꼭지 한 꼭지 한 꼭지씩 할 때는 연립주택하고 다세대하고 그 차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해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가구, 이제 근생주택, 근린생활주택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도시형 생활주택도 있겠고요. 이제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뭐냐면 이제 그 오피스텔. 사실은 이제 오피스텔은 여기다 넣으면 좋은데, 왜냐하면 같은 이제 아파트하고 요즘 이제 오피스텔도 주거용 오피스텔이 이제 많잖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뭐 기타 주택이 있다고.
여기 이제 단독주택도 여기다 넣어야 됩니다. 단독주택. 이렇게 이제 주거용 부동산을 낙찰받을 수 있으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이제 상업용 부동산이다 되어 있어요. 상업용 부동산. 그러니까 이제 오피스텔 여기도 넣기도 했지만 여기도 들어가요. 그렇죠. 상업용 부동산이 뭐냐면 이제 그야말로 오피스, 사무실. 그 다음에 한때 유행했던, 지금도 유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빌딩, 통빌딩 얘기를 하는 거예요. 빌딩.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오피스텔. 오피스하고 오피스텔하고는 좀 구분을 해 주셔야 되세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근생이 달려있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뭐냐면 이제 그 신도시 같은 데서 이제 공급되는 이제 그 상가, 전문 상가, 전문 상가. 이제 뭐 근린 상가도 여기다 넣으시면 됩니다. 그렇죠. 또 뭐 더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주거용 부동산이 있고, 이제 상업용 부동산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이제 어떤 부동산, 이거 지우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제 어떤 부동산이 있냐면 <clears throat> 공업용 부동산이 있어요. 이제 잘 아시는 공업용 부동산, 잘 아시는 첫 번째 이제 공장. 이 공장도 도시 이렇게 공해를 배출 안 하는 그런 공장이 있는 반면에 두 번째로 이제 뭐 공업단지라든지 이렇게 해서 이제 공해를 배출하는 뭐라고 할까, 그 공업단지에 있는, 예, 공업단지 내 이제 공장. 이제 그 특성들이 다 있습니다. 그렇죠? 특성들이 다 있으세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가 이제 뭐가 있냐면 이제 농업용 부동산. 농업용 부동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뭐 전, 탑, 과수원. 그 다음에 이제 뭐 어딘지 모르지만 임야 등이, 글쎄 임야를 농업용 부동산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좀 애매하긴 한데 이제 여기에 넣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로 아까 이제 말씀드린 이제 기타 부동산이 있어서 첫 번째 이제 등록하는 부동산에 등록하는 물건이, 죄송합니다. 부동산이라 뭐 선박, 그 다음에 뭐 차량, 그다음에 비행기. 전에 그 IMF 때, 그러니까 제 기억으로 한 2000년 정도에 인천법원에서 실제로 여객기가 경매되는 걸 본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렇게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경매가 많이 되잖아요. 차량 같은 경우는 경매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그렇죠. 그래서 예, 그러면 이게 왜 이렇게 세부 분류를 할 필요가 뭐가 있느냐? 선생님도 꼭 기억을 하셔야 되세요. 이 주거용 부동산에는 꼭 이제 무슨 법에 적용을 받냐면, 사실은 공업용 부동산이라든지 여기라든지 여기 다 특색이 있지만 여기에는 뭐가 없냐면 임대차, 뭐에 대한 임대차가 없냐면 특별법이라는 게 없어요. 그럼 요놈들 어떻게 한다? 다 그냥 민법에 의한, 그죠? 그 저당권을 기준으로 해서 뭐 말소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렇게 나눌 뿐이지, 말소가 안 된다 그래서 뭐 인수주의가 적용되고 이런 거는 없다 그 얘기죠. 거기에 비해서 이 주거용 부동산 꼭 기억을 하세요. 주택 임대차 보호법이라는 뭐에 대해서 특별법이 적용이 된다 그 얘기죠. 이 주거용 부동산에는. 그럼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어떤 경우에 적용이 되냐? 그 부동산이 건축물 관리대장상 또는 등기부등본상에 주거용 부동산이든 비주거용 부동산이든 그건 중요하다 안 하다 안 중요하고, 그 부동산이 실제 현황이 주거용으로 사용되고 있는가 비주거용으로 사용되고 있는가에 따라서 저 법이 적용이 되거나 또는 적용이 안 되거나 한다 그 얘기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도 이제 어떤 근생에 근린생활시설에 어떤 사람이 대항력을 갖춘 전입, 대항력 요건이 그렇잖아요. 전입, 점유, 채권 전세보증이며, 그 다음에 이런 걸 갖추어서 그 근생에서 뭘로? 주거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다면, 비록 그 부동산이 근린생활주택으로, 근생시설로 등기부등본이나 건축물 관리대장에는 근린생활시설로 돼 있다 하더라도 그 부동산을, 그 부분, 그 공간을 뭘로 사용하고 있다면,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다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을 받아서 이제 권리분석도 해야 되고, 만약에 이 물건에 이 근생 등기부보다 먼저 주민등록 전입을 하고 생활하고 있다면, 그러면 어떻게 정리를 해줘야 되냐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을 해서 권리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하는 얘기를 한다 그 얘기세요. 반대로 상업용 부동산을 낙찰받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면, 이거 아시잖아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이 될 수 있다, 그 얘기죠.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처음 경매 공부를 하시는 분들한테 얘기를 할 때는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달달 외우세요. 어쨌든 굉장히 공부를 많이 열심히 하셔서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기본 뼈대를 확실하게 외워놓으면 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은 공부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렇게 이제 설명을 해요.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얘가 형이고 얘가 아우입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많이 닮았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그 법 안으로 들어가서 법 내부 구조를 살펴보면 그렇게 일치하지 않으세요. 굉장히 달라요. 그러니까 주택에 임차를 하고 있는 임차인을 보호한다는 거하고 상가, 뭐 조그만 뭐 자영업, 뭐 식당이라든지 이런 거를 임차해서 장사를 하는 분들을 보호한다는 그 영세상인, 영세민들을 보호한다는 기본 취지는 맞지만 법 안으로 들어가서 법 안을 살펴보면 굉장히 다름이 많다 그 얘기세요. 근데 이제 어쨌든 처음 공부를 하시라고 얘기를 할 때는 그러니까 요령상 주택임대차 보호법하고 시행령을 공부를 막 해놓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시행령입니다. 시행령 공부를 막 많이 해놓으라고 말씀을 드리고 나서 이제 상업용 부동산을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을 공부를 하시면 도움이 이제 상당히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맞는 말입니다. 그렇죠? 맞는 말인데, 그러니까 처음 말했던 것처럼 이게 그렇게 공통점이 많냐, 이제 그렇지는 않다 그 얘기세요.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가가지고 여기 뭐 그 소액 임차 보증금, 그 다음에 지역적인 특색, 그 다음에 뭐 이제 환산하는 거, 그런 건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여기도 보면 이제 소액 최우선 변제, 변천사 같은 것들도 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굉장히 조금 복잡해요. 뭐 내용은 별거는 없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처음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좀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여기서는 크게 경매로 낙찰받을 수 있는 이제 대표적인 게 주거용 부동산, 상업용 부동산, 그 다음에 이제 공업용 부동산, 그 다음에 농업용 부동산, 이제 기타 부동산이 있습니다. 그럼 일단 여기서 잘라놓고 나서 이 공업용 부동산을 낙찰받을 때 주의할 게 이제 하나 있으세요. 뭐냐면 이 공장저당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공장저당법이라고 있는데 여기에 보면 이제 기계나 기계, 시설물 같은 거, 그러니까 기계나 시설물 같은 경우는 부동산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저것들은 뭐 등록돼 있는 것도 아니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냐면 매각 목록에서 경매 목적물 매각 목록에서 어떻게 될 수 있냐면 빠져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기업이 공장을 운영을 하다가 저당권 설정을 할 때는 자기 부동산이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공장을 이제 담보로 맡길 때는 거기 이제 기계 시설물까지 등록되어 있는 것까지 다 이제 몽땅 넣은 다음에 일단 그 당시 이제 저당권을 설정할 때는 들어갔는데 그 뒤로 추가로 어떤 시설을 했다. 어떤 추가로 시설을 하고, 사실 그 기계 시설이라는 게 그렇게 싼 게 아니잖아요. 그죠? 뭐 어떻게 보면 뭐 그 공장 건물보다도 더 비쌀 수도 있고 그런다 그러면 요놈들이 뭐에 안 들어가 있냐면 매각 목록에서 빠져 있는 경우가 있으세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럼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 시설물에 대해서 명도를 못하게 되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으세요. 그 다음에 이 주거용 부동산하고 상업용 부동산하고 공업용 부동산의 경매 가격을 결정하는 구조 자체가 다르다 하세요. 어떻게 다르냐면 주거용 부동산하고 상업용 부동산은 그냥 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하고 건물 가치예요. 토지는 이제 대지 지분권일 수도 있고 아파트라면 공동주택이라면 지분권으로 올 수 있지만 크게는 토지하고 건물 값으로만 경매 감정 가격이 결정이 되는데 공업용 부동산은 그렇지 않다 하세요. 공업용 부동산의 특징은 뭐냐면 보세요. 토지, 건물, 그 다음에 기계. 얘가 여기 들어간다니까요. 그러면 이게 굉장히 그 가격이 비쌀 수 있으세요. 기계 가격이. 그런데 이제 팁을 하나만 드리면 공업용 부동산, 공장 같은 걸 낙찰 받으실 때는 꼭 기억하세요. 기계값은 빼고 토지하고 건물 값만 가지고서 이거에 몇 프로를, 이거에 토지하고 건물에 몇 프로를 낙찰받습니다라고 가격을 정하셔야지 당초 경매 감정 가격, 그러니까 토지, 건물, 기계까지 합산된 그 가격에 몇 프로를 받으시면 실패하시게 된다, 그 얘기세요. 무슨 말이냐면 나중에 공장 낙찰 받아놓고 나 보세요. 공장이 낙찰돼서 오늘 다 이미 공장은 스톱돼 있는데 오늘 낙찰 받으면 이미 그 기계는 3년 전, 4년 전부터 멈춰 있어요. 그러면 3년 전, 3년, 4년 지나서 기계가 멈춰 있는 그 이후에 낙찰받은 이 기계가 기계 구실을 할 것 같으세요? 못합니다. 말 그대로 고철 덩어리예요. 오히려 이거 철거하는 비용이 더 들어갈 수도 있으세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현실적인 얘기를 좀 하자 그러면 공장이 경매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채무자가 공장 사장이라고 얘기했는데 공장 사장님이 이 기계를 못 쓰게 만들어 버리세요. 뭐 핵심 부품 몇 개 빼가 버린다든지 이렇게 해서 고철이 아니면 도저히 처분할 수 없는 그런 그 상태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이게 조그만 떡방앗간 떡기계가 아니잖아요. 굉장히 뭐 몇백 톤 되는 기계들이 만약 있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그러면 나중에 현실적으로 보면 그걸 이제 뜯어낼 때 보면 대체로 뭐 이제 벽을 한 채를 허물고 뜯어내는 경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이 철거업자들한테 나중에 보면 철거업자들한테 이걸 뜯어가세요라고 얘기를 하면 기계를 뜯어가는 사람이 우리 생각으로는 기계를 뜯어가면서 그 고철값을 얼마라도 담은 얼마라도 주고 뜯어갈 것처럼 생각을 하시지만 그렇지 않으세요. 오히려 이 철거업자한테 이 기계에 뜯어가는 값을 줘야 된다니까요. 그것도 뭐가 이 공장저당법에 뭐가 매각 목록이 들어있어서 소유권이 넘어왔을 때 이야기지, 만약에 이 아까도 말씀드린 매각 목록에 빠져 있으면 저당권 설정 당시 있지 않아 가지고 빠져 있으면 그것도 안 되세요. 그래서 이제 뭐 우리 강좌를 듣는 분들이 공업용 부동산에 막 그 응찰하시지는 않으시겠지만 어쨌든 이제 이왕 말이 나온 김에 알아는 좀 두세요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공업용 부동산, 농업용 부동산, 여기 이제 임야까지도 넣습니다만은, 이제 여기는 꼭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게 그 수목이, 그때 이 과실수, 과일나무 같은 게 소유권 취득 대상에 들어오는가 안 들어오는가 이제 중요하다 그 얘기세요. 왜냐하면 이 과수원 같은 경우 낙찰 받으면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10,000평짜리 과수원을 하나 낙찰 받았다 가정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거기에 10,000평짜리 땅을 하나 낙찰 받았을 때 거기에 그 과수나무가 예를 들어 뭐 사과나무가 먼저 1,000그루가 있다 가정을 해보자. 그 과실수가 소유권 경매 감정 가격에 포함이 돼 있어서 낙찰받은 소유권이 넘어오는가 아니면 넘어오지 않는가에 따라서 굉장히 문제가 심각해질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지상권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이제 그 얘기세요. 그래서 그런 거 좀 따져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임야를 낙찰받는 분들이 이제 잘 따지는 게 이제 요게 좀 좁은데 지분인가 아니면 통인가, 그 다음에 분묘가 묘, 이 경매 목적물에 분묘가 있는가 없는가, 그 다음에 그 수목이라고 하겠습니다. 나무가 어떤 나무가 자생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임야 낙찰 가격은 굉장히 다양할 수 있으세요. 저도 2년 전에 경기도 안성시 일죽에다가 땅을 한 900평 정도 길에 붙어있는 임야를 지분 전체 면적이 한 13분의 1 정도 되는 지분이, 그러니까 제가 낙찰받은 게 한 900평 정도 됩니다. 한 990평 정도 되는데 그걸 이제 저희가 낙찰을 받았어요. 낙찰 받아서 지금 이제 그 분할 등기 하려고 지금 그 채무자 쪽하고 접촉을 하고 있는데 쉽지는 않습니다. 협의 분할은 안 될 것 같고 이제 법적 이제 분할 청구 소송을 해서 아마 해야 될 것 같기는 한데요. 그러니까 그랬을 때 거기에 이제 진짜 어떻게 금을 긋는가, 이제 산이 이렇게 하나 있다면 예를 들어 길이 이렇게 지나간다 가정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그 아까 13분의 1 정도 된다 그랬잖아요. 13분의 1이 여기 이제 한 990평 정도 됩니다. 990평 정도 되는데 어떻게 금을 긋는가에 따라서 땅 가치는 다르잖아요. 여기다 그어버리면 이게 맹지잖아요. 그죠? 여기다 이렇게 그으면 굉장히 이제 좋다. 그래서 어떻게 이제 분할하고 하는가에 대해서도 이제 나중에 그 임야 물건까지 경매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실력이 되신다면 이런 것도 이제 공부를 좀 해보시면 좋다. 그 다음에 이제 저는 가장 대표적인 게 기타 부동산에서 이제 이걸 준부동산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준부동산에서 이제 등록하는 이제 준부동산에서 가장 이제 경매시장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게 이제 차량인데요. 아직 저는 경매로 차량을 낙찰받아 본 적은 없어요. 경매로 차량을 낙찰받아 본 적은 없어서 뭐 어떻다고 말씀을 못 드리는데, 아무튼 요즘은 그 차량 그 경매 물건에 보면 뭐 사고 이력이 다 올라와 있습니다. 이제 보험 아마 든 거 그걸 전제로 해서 그 내역을 기재를 해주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보험 그 뭐 남의 차를 얼마의 가격을 했고 내가 피해를 얼마 입었고, 그래서 그때 이제 보험료가 얼마 들었고 사고가 몇 번 났고 그다음에 소유자가 몇 번 바뀌었고 하는 것들이 다 그 경매 물건상에 이제 기재가 되어 있어요. 매각 목록서에. 그래서 이전보다는 훨씬 경매하기가 편하다, 그렇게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쨌든 차가 오래 이제 방치돼 있으니까 거의 차량마다 다 이제 방전돼 있어서 가면 그 차를 보관하고 있는 분이 키를 가지고 있는데 시동이 안 걸리는 그런 경우가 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차량 같은 경우는 응찰하실 때, 물건 조사 가실 때, 그 뭐라고 얘기해, 배터리 같은 거 점프할 수 있는 거, 그런 걸 가져가 가지고 시동도 한번 걸어보시고 하는 이제 그런 수고는 하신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이제 차량은 안 해봐서 그렇게 차량에 대해서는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크게 경매로 낙찰받을 수 있는 부동산이 주거용 부동산, 상업용 부동산, 공업용 부동산, 이제 농업용 부동산, 이제 기타 부동산 이렇게 있는데, 일단 어쨌든 우리는 지금 뭐를 위해서 공부를 하냐면 주거용 부동산하고 상업용 부동산 이 두 가지는 뭐가 있으니까 임대차 보호법이라는 특별법이 있으니까 그 물건에 법 적용이 되는 주거용 부동산이면 주택임대차보호법, 상업용 부동산이면 상가 건물 임대차보호법을 공부를 하시고 이제 응찰을 하시면 됩니다. 라는 말씀을, 그러니까 요거는 아까 말씀 당초에 14-1강은 뭐 처음 목차에는 없었는데 강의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한번 이제 분류를 해드리는 것도 우리 선생님들한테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분류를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